자, 이 차는 제가 타고 있는 테슬라 모델3 하이랜드 차량입니다. 자, 보면 블랙박스가 달려 있거든요. 이게 GPS까지 해가지고 블랙박스를 달아놨는데, 원래 테슬라는 이렇게 블랙박스가 기본적으로 기능이 있거든요. 후반 정면, 좌측 필러 다 볼 수 있게끔 블랙박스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사제 블랙박스를 단 이유는 일단은 딜러분께서 서비스로 주시기도 했고, 또 다른 이유는 제가 화면에 한번 좀 띄워 드릴게요. 그게 더 보기 편할 것 같습니다. 이런 이유들로 제가 블랙박스를 또 달았는데, 테슬라는 블랙박스를 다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전장류에 손을 대 가지고 상시로 돌아가게끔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시거잭에 꽂아 가지고 보면 이렇게 시거잭에 꽂아 가지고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이게 전장류를 건들면 AS를 받을 때 조금 안 좋다라는 말이 있어 가지고 그냥 이렇게 시거잭을 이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배선을 요 안으로 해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바깥으로 영 보기 싫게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그죠? 시트랑 간섭이 있어 가지고 요것도 영 그렇고 보기도 싫고 해가지고 요 안쪽으로 해가지고 요로 뺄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요쪽을 열어볼까 합니다. 자, 여기 조수석 요쪽에서 일단 요런 헤라로 일단 이거 한번 돌려서 이렇게 판넬 한번 열어봅니다. 여기 이렇게 핀들이 있거든요. 핀이 여기 박혀 있는데 핀이 부러지지 않게 한번 최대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자, 요렇게만 열어도 될 것 같고, 와. 자, 요 시거잭을 이렇게 안에 넣어야 되는데, 시거잭 요 크기가 크다 보니까 구멍을 되게 크게 뚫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좀 부담스러워 가지고 처음에 기사님께서 작업하실 때 이 앞에 단자가 작은 선을 요렇게 뺐으면은 수월했을 건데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분해를 해서 최대한 구멍을 작게 뚫을 수 있게끔 만들어 가지고 넣어볼까 합니다. 보자. 오케이, 요 정도 뚫어도 되지 않을까요? 오케이, 자, 보자. 자, 위치를 요쯤 하면 될 것 같아요. 구멍 뚫을 때는 항상 좀 긴장이 됩니다. 이게 뭐 혹시나 <laughs> 한번 뚫으면 이게 막을 수가 없으니까.
열렸어? 보자. 오! 열렸다. 오케이. 뭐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보자. 이런 배선들이 끊어지지 않게끔 살살 이렇게. 아이고, 안돼. 들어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쏙 들어갔고, 시거잭 부분들을 조립을 한번 해야 되겠죠? 이렇게 가지고 와서 이제 시거잭에 전원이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들어오나 전원? 오케이, 전원 들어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
자, 요렇게 해서 배선을 요렇게 안쪽으로 구멍을 조금 뚫어서 이렇게 선을 좀 매립을 해봤습니다. 하여튼 가장 중요한 거는 배선이 요런데 클립 같은데 씹히지 않게끔 잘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오케이. 위에서도 한번 더 보고 잘 해서, 자, 오케이. 자, 이제 깔끔해졌죠. 자, 이제 깔끔해졌습니다. 와, 아까는 선이 요렇게 넘어왔었는데 이제 깔끔하게 안쪽으로 매립을 했고, 나중에 보고 다이소 같은 데 보고 이렇게 마감재를 한번 막으면 될 것 같아요. 자, 끝입니다. 아, 깔끔해졌어. 끝.